사도. 그리스도를 따르며 전도 등의 임무에 헌신한 인물들로 기독교에서 예수가 복음을 널리 전하기 위하여 특별히 뽑은 12제자가 있었으며 지금은 그리스도의 전권 대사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주의 일꾼을 이른다.
이렇게 말을 타고 한껏 달리고 나면 기분이 한결 나아진다. 아, 궁에 처박혀 글공부만 하라시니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정신이 몽롱하도다. 내 신체적 조건에는 이런 무예도 딱이지. 이렇게 몸을 움직여야 정신이 그나마 살아있는 것 같아. 아, 아버지는 맨날 글공부에 왕이 되는 법만 가르치시니 네.
저하, 아버지를 욕되게 하지 마십시오. 다 세자 잘 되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좁아서 군사를 쓸 땅이 없습니다. 그러나 동쪽으로는 왜와 인접하고 북쪽으로는 오랑캐와 이웃했으며 서쪽과 남쪽은 큰 바다니 바로 옛날의 중원인 셈이지요.
천부당 만부당 저의 말씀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글 공부가 먼저인 줄 아래요.
지금은 비록 변방에 경보가 없지만 위험에 대비하는 태세를 구축해야 합니다. 성인들은 아무 걱정 없는 편안한 시기에도 병기를 만들어 갑작스런 외적에 대비했는데 우리나라에는 효종께서 결심하신 일까지 있으니 더 말할 것이 있겠습니까?
저기 전하가 오십니다.
<clears throat> 그래, 세자가 여기에 있던 게야? 하라는 글 공부는 안 하고 여기서 뭐 하는고?
세자가 영특하지만 기본적으로 무인적 기질이 강한 것 같습니다. 세자가 효종을 닮았으니 종사의 끝없는 복입니다. 알다시피 효종은 북벌을 추진하는 등 군사력을 중시한 국왕이셨습니다.
세자가 어려서 그렇게 내 마음에 쏙 들더니 점점 이 아비 마음을 휘저어 놓는구나.
아바마마, 요즘 들어 제가 머리가 아프고 글 공부에 전념을 못하겠나이다.
중국의 한문제와 무제 중 누가 더 훌륭하다고 생각하느냐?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너의 문제다. 나를 속이고 있다. 네가 지은 시가 기억나는구나. 그 시 중에 호랑이가 깊은 산에서 울부짖으니 큰 바람이 분다는 구절이 있어 기가 매우 승하다는 것을 알 수 있도다.
그 시는 그때 당시 마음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글을 읽는 것이 좋은 게냐 싫은 게냐?
솔직히 싫을 때가 많습니다.
동궁의 이 말은 진실하니 내 마음이 기쁘도다. 하지만 장차 조선의 왕이 될 사람이 아니더냐? 내가 네 나이 때는 단 한순간이라도 공부를 못할까 걱정이었는데 세자, 너는 어찌하여 좋은 환경과 좋은 가문에서 나서도 공부를 게을리하는가?
저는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요즘 보고 있는 책이 무엇이더냐?
그게 무슨 경인데.
요즘 효경을 읽고 있습니다.
아, 맞다. 효경.
그래, 효경이라. <clears throat> 효가 무엇이라고 나오더냐?
효란, 지팡이를 짚고 있는 늙은 부모를 자식이 업고 있는 모양입니다.
허허, 그래, 좋아. 그렇게 글 공부를 꾸준히 해야지. 그게 바로 효인 것이다. 하지만 요즘의 동궁처럼 글 공부를 띄엄띄엄 해서는 아니 된다.
저는 몸의 건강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여 체력 단련하러 잠시 나왔습니다.
글 공부가 우선이니라. 내가 동궁으로 있을 때는 거의 휴식할 겨를이 없었고 두 차례의 영강을 걸은 적이 없었으며 술도 좋아하지 않았다. 오늘 이후에는 매월 초 1일에 쓰기 시작해 금음까지 어느 날에는 소대를 하고 어느 날에는 차대를 했으며 어느 날에는 서연하고 어느 날에는 공사를 보았으며 어느 날에는 무슨 책 무슨 편을 읽었고 어느 날은 하지 않았다는 사실과 강관을 기록해 내가 볼 수 있도록 준비하라. 알겠느냐?
네, 알겠습니다.
그럼 어서 가서 글 공부하거라.
점점 아바마마 앞에 서는 것이 꺼려진다.
저와 서연의 태면한 2년 동안 맹자를 마치지 못하고 강목은 첫 부분만 보아서는 아니 됩니다.
대신, 근데 아까 내가 읽고 있던 것이 뭐라 하였소?
효경이라 했습니다. 저번에 저하께서 효경을 보고 있지 않았습니까?
대신 제가 읽던 건 효경이 아니고 성경이었소.
네, 성경요? 사서삼경도 아닌 성경이라 함은
맞소. 서양에서 온 사서삼경보다 더 위대한 책이요.
아니 어쩌시려고 삼경인 서경, 시경, 역경도 보기 바쁜데 성경을 보시다니요.
솔직히 말이지.
나 요즘 머리가 무지 아프다오. 오죽하면 국내에서 나를 미친 사람, 광인 취급하는 자가 많다오. 그런 삼경이 내 머릿속에 들어올 리 만무하다오.
저하, 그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보내심이.
그래 맞소. 나도 무던히 노력하고 있다오. 아바마마가 원하는 그런 임금이 되기 위해 머리가 아파도 꾹 참으면서 글 공부에 전념하려 했소이다. 하지만 보면 볼수록 머리는 더 아파오고
저하, 그래도 말도 타고 활도 쏘고 기분 전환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부디 전하의 뜻을 저버리지 마옵소서.
궁궐 안에서 그런 사서삼경을 보다가 내가 진짜 미칠지도 모르오.
저하, 제가 돕겠습니다. 사서삼경 가일강서도 붙이겠습니다. 그러니 부디.
아니요, 그럴 필요 없어. 내 스스로 이젠 결정을 내렸으니까.
이젠 괜찮습니까?
사서삼경은 다 읽었소. 그러나 내 인생에 아무런 해답을 찾지 못했소. 하지만 성경은 정말 내 인생을 바꿔놓았소.
아니, 그런 천박한 잡서로 글공부를 하시다니요.
대신 말 조심하시오. 잡서라니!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과 교훈으로 쓰여진 책이요.
그렇지만 아직 검증도 안 된 서양책인.
남의 거라고 무조건 나쁘다고 배척하는 것은 좋지 않은 사상이요.
그렇다고 해도 주상전하가 하시면 어찌하시려고요?
주상전하가 이 나라의 전하이기 전에 저의 아버지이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저는 아버지에게서 부정을 한 번이라도 느낀 적이 있다고 부정하지 않을 수 없소. 최소한 아버지라면 자식의 아픔이 무엇인지 자식의 고통이 무엇인지 들여다봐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 전하께서는 국정일에 바쁘신지 맨날 글 공부만 강요하시고 장차 임금이 되어야 한다, 조선의 왕이 되어야 한다고 강하게만 키우셨죠. 제가 원한 건 아버지의 따뜻한 말 한마디, 살가운 미소와 손짓이었소.
전하는 그래도 세자를 사랑하십니다. 그 표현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성경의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오히려 내가 힘들고 아프고 지쳐 쓰러질 때 위로하시고 손잡아 주신 이는 오직 주님이십니다.
그래도 장차 이 나라의 왕이 되실 분이 서양 학문에 빠져있으면 아니 됩니다.
저는 왕이 될 생각이 없습니다.
네, 그렇다면 무엇이 되려고 하십니까?
저는 결심했습니다. 오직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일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의 길입니다.
사도라니요!
성경에 일찍이 예수께서 복음을 널리 전하기 위하여 특별히 뽑은 12제자가 있었으며 지금은 그리스도를 따르며 전도의 임무에 헌신하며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주의 일꾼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 야밤에 어딜 다녀오시는 겁니까?
요즘 글 공부도 안 되고 집중도 안 돼서 잠시 바람 좀 쐬러 다녀왔소.
그래, 요즘 머리 아프고 가슴이 막히고 뛰는 증세가 있어 발자국 소리만 들어도 그렇게 된다고 들었는데 괜찮은 거죠?
남겨두고서 당신과의 못다한 말들 구름에 띄워놓고 가겠소. 그대 마음을 채우지 못해 참 많이도 눈물 흘렸소. 미안한 마음 두고 갑니다. 꽃이 피고 또 지듯이.